많이 보고 싶으면 이런 방법으로 페이스북 페이지를 가지고 마케팅을 해라. 이렇게 네 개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하는 거는 쇼핑몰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페이스북 페이지 가지고 어떻게 홍보를 하느냐라는 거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미 공부하신 분들도 있고 그걸 활용하고 계세요. 그런데 매사가 그렇지만 우리가 학교 같은 데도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가 있고 대학교가 있는 것처럼 페이스북도 사용하는 깊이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깊이 있는 데는 밖에 사람들이 나와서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이 페이스북 사용하는 방법의 다다라고 생각하면 아닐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화두로 하나 던져놓고 그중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라는 걸 소개하고 싶은데.